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저 그런 것도 좋아요.
응.
반짝거리는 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끝. 아이, 예쁘다.
네, 신부님 일단 여기.
너 되게 빨리 도착한다. 맞지?
응. 10분 정도 걸리나? 오늘도 로제트 플라워에서 해주셨어요. 오빠 그 주머니에 꽂는 코사지? 그것도 같이 있어.
나한테 그런 게 있어?
어.
아, 이거 안에?
응.
오.
여러분 지금 보조 신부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팔 힘 세지겠는데요, 그거 하시면.
루리야. <laughs> 루리가 오늘 찍어줄 거예요. <laughs> 고마워.
예쁘다. 우와. 밑에는 괜찮아요? 네, 들어오세요.
너무 계속 오셔가지고 민망해.
괜찮아요. 예.
저희 장모님이 안 계시는데?
우리 엄마도 한복 갈아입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아빠는?
아, 둘 다 안 계시는데.
그래?
핸드폰
전화해볼까?
갈아입으시면 이제.
고개를 숙이고 찍는 컨셉인 거임?
광각 컨셉.
아.
나 무슨 나 한 3톤 먹었는데?
아니야, 너는 신부 화장해서 그래.
지금 그림자.
아니, 옷이 하얘서, 옷이 하얘서.
반사판 되거든 내가 지금.
어때? 어떡해, 나 긴장될 것 같아, 나 같으면. 나 결혼 회피해.
<laughs>
회피형이야? 결혼할 피형.
자, 스톱. 예, 거기까지는 자, 에스코트 하면서 우리는 좀 이따 나갈 거예요. 저희 식당.
다시 한번 할게요. 오케이. 좋아할게요. 신랑이 부케를 보면 같이 잡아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너무 좋아요. 오케이. 자, 이제 행복해집니다. 미소. 미소. 자, 우리 신랑이 감정 넣어주세요. 하나, 둘, 오케이. 그리고 다정하게 한 번 더 여기 볼게요. 하나, 둘. 지금 약간 이렇게 친해지면서 오케이. 너무 좋아. 지금 신랑이 표정 빼고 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얼굴 가까워지면서 하나, 둘, 오케이. 이제 서로 한번 마주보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신부 부케를 한번. 그렇죠? 그대로. 자, 하나, 둘. 부케도 한번 쳐다보고.
자기가 축일에 갔다 좀 진도 좋은데?
자, 다시 잡고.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기가 축일에 갔다 좀 진도 좋은데?
다시 잡고. 오케이. 자, 신부님 그냥 뒷모습 한번 찍을 거니까 부케 보고 계시세요. 자, 오케이. 하나, 둘. 너무 좋았어요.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먼저 인사하고 가시고요. 두 분 따로 한번 찍어드릴게요. 눈빛 교환 한번 할까요? 눈빛 교환. 우리 어머님도 신부님 보면서 잘 살아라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자, 이제 신부님 보면서 잘 살라고 얘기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하나, 둘.
나 무대 공포증 있는 거 같은데. 저도 그래요.
자, 미소. 하나, 둘. 감정이란 것을 한번 넣어보세요. <laughs> 좋아요.
네, V 한번 하고요. 네, 아까처럼 박수도 한번 할게요. 네, 보시면서 네, 네, 좋아요. 네.
자, 네, 저 보시고요. 조금 더 친한 척하면서 오세요. 어깨 좀 밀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미소.
아이폰 스냅 하시면서.
오케이.
아.
한 번 더. 하나, 둘.
반지를 끼셔야 되는데.
오, 좀 친한데? 자, 빨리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아까는 기분이 좋았는데. 한 번 더. 오케이. 기분도 좋아지고, 다시 한 번.
하나, 둘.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더 친해지세요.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분위기 좀 이상한데? <laughs> 자, 여기 보면서 친한 척 해주세요. 하나, 둘. 자, 우리 남자분들 같이 하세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와, 친하다. 오케이. 자, 우리 신부님 보면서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나오셔도 돼요. 오케이. 친한 척 하면서 다정하게 눈빛 교환 한번 해주세요. 눈빛 교환.
식 10분 전 소감이 어떠신지.
마지막 솔로인데?
<laughs>
말씀만 나누시고 됐어요?
아, 어떡하지? 괜찮아.
자, 천천히 아버님 연습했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아, 그래요?
자, 어려운 다 연습했으니까 잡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하고 요거 부케를 먼저 잡아야지.
네.
잡고 꽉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부케를 꽉 잡고, 자, 잡았지. 이제 요 손을 떼야 돼. 아버님 손에 맡기시고. 네.
진짜 3초 전.
재밌겠다.
네.
<laughs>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야, 그냥 해. <laughs>
좀 봐.
합법적으로 공주병 되기. 화이팅!
자, 보고 있을게. 안에 들어가서.
난 나가는 거 찍고 싶어서. 어차피 앞에서는 다들 찍으니까.
그래. 혹시 드레스 걸리나 한번 잘 봐줘요. 안에 들어가서.
네.
너무 예뻐. 진짜 많다.
노래 나와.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귀중한 걸음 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형규 군과 신부 김한나 양의 아름다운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순서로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걷게 될 이 길을 우리 어머님들께서 먼저 환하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간 서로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이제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아들이자 오늘부터 한 가정의 듬직한 가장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신랑 군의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힘찬 응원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신랑이 정말 밝은 표정으로 씩씩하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답게 신랑이 아주 멋진 모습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오늘 예식의 또 다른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신부 김한나 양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A dream is a wish your heart makes when you're fast asleep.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n dreams you will lose your heartaches.
신랑에게 가는 발걸음은 아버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Whatever you wish for, you keep.
두 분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Have faith in your dreams, and someday your rainbow will come smiling through. No matter how your heart is grieving, if you keep on believing, the dream that you wish will come true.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신부가 멋진 신랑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A dream is a wish your heart makes when you're fast asleep.
계속해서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n dreams you will lose your heartaches. Whatever you wish for, you keep. Have faith in your dreams, and someday Your rainbow will come smiling through.
네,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f you keep on believing, the dream that you wish.
네, 두 사람을 위해 끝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오늘의 두 주인공이 입장을 마쳤습니다. 신랑 신부는 이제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늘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배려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따뜻한 미소와 밝은 에너지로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겠습니다.
퇴근 후에는 집안일과 육아를 주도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군것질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뿐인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기쁨과 슬픔을 모두 나눌 수 있는 진정한 반쪽이 되겠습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포용해줄 수 있는 퍼즐 같은 한 쌍이 되어 평안한 가정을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18일 신랑 규,
신부 김한나.
네, 따뜻한 박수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신랑 신부를 축복하는 축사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축사는 신부 김한나 양과 중학교 시절부터 우정을 이어오고 계신 조현선 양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럼 축사자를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속에서 한나는 제가 기억하는 가장 순수하고 재미있었던 <laughs> 순간을 함께한 사람입니다. 잠시만요. 같은 교복을 입고 등하교를 하고 같은 음식을 맛있게 먹고 같은 이야기를 하며 웃고 떠들고 같은 것들을 좋아하면서 이제는 추억이라고 부를 수 있는 소중한 순간들을 같이 지나왔습니다. 제가 우울해할 때면 한나는 바로 달려와주는 친구입니다. 미소녀의 외모와 다르게 우직한 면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하기 힘든 이야기도 가벼운 고민도 재밌는 비밀들도 서슴없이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한나는 저에게 내 삶의 든든한 친구였습니다. 그런 한나가 또 다른 행복의 시작점에 서 있는 날입니다. 오랫동안 마주한 친구가 결혼을 한다는 게 아직 낯설지만 오빠와 함께라면 한나가 가진 편안함과 믿음직함이 더욱 빛나고 웃음과 마음을 나눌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서로에게 작은 기적 같은 하루하루를 선물하는 부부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네, 감동적인 축사를 전해주신 축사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특별한 날을 더욱더 빛내줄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축가는 그룹 포맨의 하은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럼 큰 박수로 축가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포맨 4기로 활동하고 있는 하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축가는 신부님께서 요청하신 곡이기도 하고 아마 이 곡을 아마 요청하신 이유가 신랑님께서 평생 이렇게 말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닐까 싶어서인 것 같은데요. 네, Say I Love You 들려드리겠습니다.
입을 맞춰도 불안하고 품에 안아도 초조하고 잠이 들 때도 꿈처럼 사라질까 밤새 뒤척이고 보면 볼수록 겁이 나고 겁이 날수록 또 보고 싶고 사랑할수록 네가 날 떠날까봐 두려워지나 봐. 사랑을 다 줘도 불안한 건 남자야. 넌 너무 모르지 남자의 사랑을. 사랑할수록 또 보고 싶고 보면 볼수록 더 안달나고 평생 내 여자로 만들고픈 조급한 마음인걸. 평생 내 여자로 살아줄래. 나 말곤 없다고 말해줄래. 조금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yeah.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사랑할수록 닮아가고 날이 갈수록 더 좋아져. 함께할수록 난 너 없이 못 살아. 너 책임져. 사랑을 다 줘도 불안한 건 남자야. 넌 너무 모르지 남자의 사랑을. 사랑할수록 더 보고 싶고 보면 볼수록 더 안달나고 평생 내 여자로 만들고픈 조급한 마음인걸. 평생 내 여자로 살아줄래? 나 말곤 없다고 말해줄래? 조금 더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yeah. 약속해줘. 한 여자만을 사랑하니까 내겐 그 여자 너 하나니까 자꾸만 네 사랑을 보채도 날 미워하지는 마. 평생 내 여자로 살아줄래? 나 말곤 없다고 말해줄래? 조금 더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Say I love you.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감미로운 축가를 들려주신 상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양가 부모님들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 그리고 앞으로 잘 살겠다는 의미로 인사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 지금까지 보내주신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앞으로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다짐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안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갈아서도 한 번씩 안아주시고요. 우리 어머님께서도 우리 오늘 너무 이쁜 딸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이 이렇게 예쁜 사랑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부모님께서 아낌없이 베풀어 주신 사랑 덕분일 겁니다. 두 사람은 그 귀한 사랑을 이어받아 앞으로 서로의 곁을 지키며 행복하게 잘 살아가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자, 마찬가지로 부모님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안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그 마음을 평생 잊지 않고 행복한 모습으로 갚아나가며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이제 오늘 결혼식의 하이라이트인 마지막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앞으로 더욱 긴 시간을 함께할 두 사람의 미래에 오늘과 같이 아름다운 꽃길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더 큰 응원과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독하다. 근데 어떻게 안 울지? 나한테 이미.
독하네. 언니 완전 지금 귀엽다.
귀여워.
진짜 언니 표정이 계속 좋다.
그니까.
나 이 꼴이 난 떨릴 것 같아. 저렇게 억지로.
동생은 됐을 것 같아.
나 그때 우리 잠깐 한 2시간 촬영할 때도
나 여기 경련 왔어.
언니 왜 이렇게 잘해?
결혼식 하기 전에 유튜브를 바짝 한 2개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드레스 너무 예쁘다. 내 말이. 진짜 예뻐. 너무 잘 골라.
진짜 잘 골라.
예쁜 거 너무 잘 보여주셔가지고. 언니 완전 마지막까지 너무 예쁘다.
기분 좋아지면서 더 좋아지면서
그렇긴 해. 그래도 언니가
맞아요, 이거?
좋아할 거예요.
결혼 너무 축하하고. 잠시만요.
울지 마.
울지 마. 너무 축사를 약간 떨어갖고 <laughs> 잘 전달됐을지 모르겠지만 뭔가 아직도 너가 결혼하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잘 살아.
시집 보낸 현선 씨. <laughs> 잘 살아.
저요?
성공하시죠?
저는 안 돼요. 저는 안 돼요.
<laughs> 무엇이 안 되죠?
그냥 우리 한나 항상 너무 밝고 명랑해서 정말 내가 데리고 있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가게 됐으니까 잘 살아라.
보내준다.
자, 우리 사위 마음에 드시죠?
영상 편지 할래?
오케이. 하나, 둘. 좋아요. 마지막. 하나, 둘. 오케이.
행복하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친구들 박수! 하나, 둘, 셋! 자, 준비됐고 친한 척 하면서 자, 다 같이 박수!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이부도 예쁘다. 고생했다.
아, 네.
<laughs>